Escribo esta carta No sé si tú Realmente lees estas cartas Escribo para pedirte algo Que para mí es de vida o muerte No pienses que exagero Es la verdad Mi nombre es Paco Y te escribo de Santiago hay una chica que no se sale de mi mente, para eso eres tan elocuente y a ella le encantan tus canciones, te imaginas ya por donde voy, es que con ella me salen las palabras y quizás 자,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이렇게 머리하고 끝이 났어요. 자, 이제 원하고 저 앞으로 갈 텐데, 우리 팔 이음 뼈, 다리 이음 뼈, 그리고 발등, 발바닥까지 상중하가다 앞뒤로 확장하면서 원, 자, 크로스, 투, 앤, 손 가면서 무게중심 오른발이었다가 이제 왼발로 바뀌는 게 쓰리에요. 쓰리. Three. N 올라왔다가 뒤로 앞으로 4 N 자자요렇게 해서 저쪽으로 갈 거예요 5 N 6 하고 무게중심이 오른발로 가세요 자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거울을 보면서 다리가 뒤로 가요 세 무게중심 뒤로 올 거예요 when. 자 앞뒤 확장해서 고관절 들고 1 N에 내려오시고요 2 n 은 눌러서 N 3까지 오셨다가 3 N 푸 h 밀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four, and, uh, five, and hold, five, and six. 살짝, five, and six. 그 다음에, seven. 자, 배럴턴, 오른발 놓고, 배럴턴. 고관절 앞뒤로 끝까지. 팔, 연배 앞뒤로 끝까지, 발 끝까지. And, 배럴턴. 가셔서, 이렇게 왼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끝이 나야 돼요. 자, 이게 오른쪽 발바닥을 길게 잡아 당기고 고관절 오른쪽 그다음에 어깨 옆에 가서 원, 그다음에 내려놓는게 투. 뿔리에 투. 어. 자, 여기서 다리가 4번으로 들어오시면서 손3 머리 가셔서 왼손 들어오세요. 4 어. 앤 and 5. 자, 이렇게 해서 랑발스 점파하는데 밑에 있는 다리까지 접으세요. 시작. 에 n 앤 돌았어요. 랜딩 6. 세, 에븐. 자 오른발 놓자마자 180도 돌아서 에잇. 자원 놓으면서 원, 투 블리에, 엔. 앞으로 가는 것 중에 앞으로 가는 에너지. 쓰리 엔, 엔. 오 하고 손 내려오세요. 그래서 자 파이. 자 발바닥부터 뒤로 씩 n 드 r 그 g g e r 업, e 원, 분 a 어 n n까지 n 투 다리 뒤로 가면서 다운 n